야구요? 어릴 적부터 정말 야구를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대학에 가서는 공부에 치이고 졸업해서는 일에 치이다 보니까 운동할 여력이 전혀 없었죠. 다들 그렇듯이 내 시간 없이 살았던 것 같아요. 이천육 년 즈음인가요? 처음으로 사회인 야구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투수가 마운드에 서서 사인을 주고받고 안타를 치고 슬라이딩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동안 잊고 지냈던 야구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야구를 시작하게 됐죠. 야구의 매력이요. 야구는 팀 스포츠라 여러 사람을 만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기 주변에 사람이 얼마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달라지기도 하잖아요. 젊은 친구들이 대다수인데 그 친구들과 같이 하면서 대화가 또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들, 형과 동생처럼 지낼 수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좋고 신기합니다. 우리는 실버 야구단처럼 오래오래 야구를 하자고 합니다. 지금 삶에 너무나 만족스럽고 행복합니다. 그래서 시간과 몸이 허락할 때까지 마음껏 즐겨보려고요.